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구 집에서 할 수 있는 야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선생님이 색깔별로 이렇게 종이컵을 준비했는데 뭐 색깔별로 종이컵이 없는 집이 더 많겠죠. 그래서 일단 종이컵 9개를 준비합니다. 자, 뭐 종이컵이 아니어도 뭐 페트병, 재활용을 할 수 있는 페트병이 있어도 상관없고요. 뭐 세울 수 있는 물건이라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자, 그래서 선생님은 일단 이렇게 색깔별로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준비물, 일단 준비물 종이컵 9개, 그 다음에 이렇게 기두 조그만한 뭐 세울 수 있는 거 1개, 그 다음에 이런 종이공, 그 다음에 이 이면지에다가 이렇게 야구판을 적었어요. 야구판을 그렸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윷놀이 할 때 쓰는 것처럼 말이 필요한데요. 뭐 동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바둑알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습니다. 선생님은 지금 현재 그런 게 없어서 이렇게 콩주머니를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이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준비가 다 끝났다면 이제 하는 방법을 설명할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종이컵은 가운데 두 개, 노란색 선생님 한번 잘 보여줄게요. 위에서 찍어서 보여줄게요. 자, 이렇게 종이컵이 색깔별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야구판 가까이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종이 꾸긴, 이렇게 이면지 종이를 꾸긴 종이공, 그 다음에 뭐 딱풀을, 선생님 딱풀을 사용했는데 딱풀 굳이 딱풀이 아니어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말, 그 다음에 젓가락. 자, 일단 여기서 이 노란색 종이컵은요, 선생님은 1루라고 했어요. 자, 1루, 그 다음에 빨간색은 2루, 그 다음에 요 하늘색은 3루, 요 녹색, 연두색이라고, 연두색이 더 낫겠다. 이 연두색은 아웃입니다. 아웃. 자, 일단 이렇게 설명은 끝났고요. 자, 하는 방법은요, 이 종이공을 이 딱풀 위에 올립니다. 자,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튕길 거예요. 칠 거예요, 칠 거. 자, 이렇게 칠 건데요.
거리는 너무 가까우면은 우리가 너무 쉬우니까 이런 식으로 거리를 뭐 하나, 둘, 셋, 세 뼘이니까는 한 50cm 정도 뛴다고 생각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그냥 선생님은 지금 테이블에서 했는데 땅바닥에서 해도 상관없어요. 자, 이 땅바닥에서 했다고 가정하고, 자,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쳐서, 자, 지금 굴러가가지고 처음 맞은 게 이 녹색을 맞았어요. 자, 이 녹색을 맞았을 때는 아웃이에요. 그래서 규칙은 똑같아요. 원아웃, 투아웃, 쓰리아웃 되면은 상대방하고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먼저 공격하는 사람은 쳐가지고, 자, 굴러가거나 공중에 딱 떠가지고 처음 맞은 종이컵이 되는 거예요. 종이컵, 처음 맞는 종이컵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1루 종이컵에다가 맞았다. 그럼 여기 말을 1루에다 갖다 놓고 또 쳤어요. 자, 만약에 2루 종이에 맞았어요. 그러면은 우리 말이 1루에 있던 말이 하나, 둘, 그 다음에 하나, 둘. 그래서 2루, 3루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야구 규칙하고는 똑같아요. 자, 아웃 컵에 맞으면 아웃, 1루, 2루타, 3루타. 자, 홈런은요. 홈런 탁 쳐가지고 이 공중에서 종이컵을 넘어갔을 때, 이때는 홈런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리고 종이컵을 맞지 않고 그냥 떼굴떼굴떼굴 굴러가거나 막 양옆으로 갔어요. 이랬을 때는 파울. 종이컵 맞지 않고 그냥 종이컵을 지나가거나 옆으로 빠지거나 그랬을 땐 파울이라고 해서 파울 3번 하면 원아웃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이렇게 간이 야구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그래서 친구들 옆에 뭐 가족이나 친구 혹은 동생 뭐 같이 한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선생님 준비해봤어요. 지금 선생님도 뭐 선생님 혼자니까는 치고 다시 또 종이 갖고 와가지고 또 치고 가지고 와 치고 이렇게 해서 게임을 한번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야구 규칙을 잘 모른다면 한번 인터넷으로 야구 규칙을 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간단한 야구 규칙 아니면 티볼 규칙 이런 걸 찾아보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